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사순시기 제정하시고 우리게 절제하라 권고하셨네. 우리의 영혼 구원 얻기 위하여 금식을 지키라고 명하시었네. 예수님 교회 안에 함께 계시어 우리의 참회행위 도와주소서. 엎드려 겸손되이 간구하오니 우리의 온갖 죄악 씻어주소서. 지난날 저지른 죄 많고 크오니 당신의 은총으로 사해 주시고 또다시 훗날에도 범죄할세라. 예수여 자비로이 지켜주소서. 해마다 찾아오는 사순시기에 통회의 행위로서 속죄를 하고 부활을 갈망하며 준비한 후에 마땅한 큰 기쁨을 얻게 하소서. 자비로운 삼위일체 하느님이여, 만물이 당신 기려 흠숭하오며 우리도 용서받아 새 사람 되고 기쁨의 새 노래를 부르나이다. 아멘. 주님은 나의 사랑, 나의 피난처, 나는 주님께 바라나이다. 내 바위 주님은 찬미 받으소서. 나아가 치는 데에 내 손 있게 하시고 싸움의 손가락들 익혀주셨나이다. 주님은 나의 사랑, 내 성체, 나의 산성, 구원자 방패시요, 나의 피난처. 백성들을 내 밑에 두셨나이다. 인간이 무엇이기 주여 마음 쓰시옵고 그 종락 무엇이기 생각해 주시나이까. 인간이란 하나의 숨결 같은 것, 지나가는 그림자 그의 날들이외다. 하늘을 기울이사 주여 내려오소서. 산들을 스치소서 연기 자욱하오리다.
번개불 치시어 원수를 흩으시고 화살을 쏘아뜨려 혼빠지게 하소서. 위로부터 거룩한 손 내리뻗으사 많은 물 이방인 손에서 나를 건져내소서. 그들은 입으로 거짓을 말하고 그른 것을 바른 손으로 맹서하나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은 나의 사랑, 나의 피난처. 나는 주님께 바라나이다. 주께서 그 하느님이신 백성은 복되어라. 하느님 내 당신께 새 노래를 부르리다. 시편금 병창으로 노래 부르오리다. 왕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당신, 당신 종 다윗을 구하셨으니 악독한 칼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소서. 그들은 입으로 거짓을 말하고 그른 것을 바른 손으로 맹서하나이다. 우리네 자식들은 젊을 때부터 무성히 자라나는 식물 같거라. 우리네 딸 자식은 모퉁이 기둥, 성전의 아름다운 기둥 같거라. 우리의 곳집은 그득 차 있어 온가지 곡식에 쌓여 있어라. 양떼들은 천마리 몇만 마리로 우리네 들판에서 늘고 늘거라. 실한 짐 짐을 져라. 우리의 황소들아. 뚫어진 성 귀양살이 아예 없거라. 울음소리 광장에 나지 말거라. 이렇듯 갖춘 백성 복스러워라. 주께서 그 하느님이신 백성은 복되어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께서 그 하느님이신 백성은 복되어라. 이제 우리 하느님의 구원과 나라가 나타났도다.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던 전능하신 주 하느님 감사드리나이다. 당신은 큰 권능을 떨치시며 군림하고 계시나이다. 이방인들이 이것에 분개하였으나 주님의 분노의 날 곧 죽은 자들의 심판의 날이 와서 주님의 종인 예언자들과 성도들 대소를 막론하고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상급을 받게 되었도다.
이제 우리 하느님의 구원과 권능과 나라가 나타났고 그분이 세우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나 우리 형제들을 무고하던 자들이 쫓겨났고 밤낮으로 우리 하느님 앞에서 우리 형제들을 무고하던 자들이 쫓겨났도다. 우리 형제들은 어린 양이 흘리신 피와 자기들이 증언한 진리의 힘으로 그 악마를 이겨냈도다. 그들은 목숨을 아끼지 않고 죽기까지 싸웠으니 하늘과 그 안에 사는 자들아 즐거워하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이제 우리 하느님의 구원과 나라가 나타났도다. 하느님께 복종하고 악마를 대항하십시오. 그러면 악마는 여러분을 떠나 달아날 것입니다. 하느님께 가까이 가십시오. 그러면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죄인들은 손을 깨끗이 씻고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은 순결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주님 앞에서 스스로 낮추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주여 부르짖으오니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께 죄를 지었사오니 내 영혼을 고쳐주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여 부르짖으오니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도다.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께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이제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니 능하신 분이 큰 일을 내게 하셨음이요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로다. 그 인자하심은 세세대대로 당신을 두리는 이들에게 미치시리라. 당신 팔의 큰 힘을 떨쳐 보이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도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셨도다. 주리는 이를 은혜로 채워주시고 부요한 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자비하심을 아니 잊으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니 이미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위하여 영원히 우리 조상들에게 언약하신 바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도다. 정의와 신앙의 업행을 빛내도록 성령의 은총으로 우리를 비추어 주시는 하느님의 자비를 찬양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신 백성에게 생명을 주소서. 온갖 거룩함의 샘이시며 창조자이신 주님, 성체성사의 신비로 주교들과 사제들과 부제들을 그리스도와 더욱 깊이 결합시키시어 안수로 받은 그들의 은총을 나날이 새롭게 하소서. 주여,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신 백성에게 생명을 주소서. 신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체의 식탁에 더욱 열심히 참여하는 법을 가르치시어 신앙과 성사로 받은 바를 생활과 행동으로 실천하게 하소서. 주여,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신 백성에게 생명을 주소서. 성자의 피로 구원된 각 사람의 존엄성을 인정하며 우리 형제들의 자유와 양심을 존중하게 하소서. 주여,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신 백성에게 생명을 주소서. 사람들로 하여금 현세 재물의 지나친 욕심을 절제함으로써 남의 궁핍을 덜어줄 수 있게 하소서. 주여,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신 백성에게 생명을 주소서. 오늘 세상에서 불러가신 신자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그들에게 영원한 행복을 허락하소서. 주여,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신 백성에게 생명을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여 비오니 우리의 행동을 미리 가르쳐 주시고 계속 도와주시어 우리의 모든 활동이 당신께로부터 시작되고 또한 당신을 통하여 마쳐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